요즘 국회법을 들고 다닙니다. 이 국회법에는 안건조정위원회를 구십 일로 할 수 있도록, 이 국회법 해설서에는 기간을 왜 정하느냐, 조정위원회 활동기간을 사전에 확정하여 조정기간에 대한 예측 가능성을 확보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구십 일이라는 시간을 보장한다라고 국회법 해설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런 시간을 보장받지 못했습니다. 그런 장소를 보장받지 못했습니다.
당신들 마음대로.
홍영표 위원장님!
날치기 무효다.
홍영표 위원장님, 이게 뭡니까? 대한민국이 민주당 겁니까? 국회가 민주당 겁니까?
모든 책임을 홍영표 위원장 다 져야 될 거예요.
오늘 장단식을 하는 날입니다. 대한민국 국회법 해설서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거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법을 지키세요, 법을. 이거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뭐야?
이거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준수하게 해달라는 겁니까?
가족과
네?
국회법입니다. 국회법.
네, 흥분하지 않겠습니다. 가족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첫째, 과거에 무수한 새누리당, 신한국당, 한나라당 집권 당시에 가족 의혹이 불문회가 갖고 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최초의 공직 후보자, 고위공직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도입되었을 당시에 우선 국회에 출석 요구를 하고 세 차례, 네 차례 다 거부하십니다. 하시면서 왜 남의 얘기만 지키라고 하십니까? 더더군다나 장